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오늘 또 새로운 요리 어, 음식점 선보여 드릴 텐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른바 청요리라고 하죠. 예, 중국 음식 중에서도 저희가 어, 입에 익숙한 게 바로 산동 요리잖아요.
예.
네, 예.
하우츠.
아.
<laughs> 아, 좋다고 마, 말씀하신 거예요.
네. 맛있다.
네. 그리고 오늘 청요리 특집으로 어, 찾아봤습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삼일반점인데요. 어, 일단 바로 저 한 말씀 뭐 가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네.
어, 뭐 청요리 특집 말 그대로 인천에 건너오신 분들이 산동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인천에 있는 요리는 대부분 사실 이제 거의 산동
그죠.
산동.
네.
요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 청요리, 산동 요리에 아마 오늘 저희가 이제 그 진수를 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네.
네.
생각합니다.
아, 가보셨잖아요?
네.
맛있게 드셨죠?
아, 진짜 제가 태어나서 저런 게 우리 중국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가 저 한 음식점에서 저렇게 많은 요리를 먹어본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먹고 왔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예. 네, 단순한 중국 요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예, 우리 삼일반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숭의동에 있죠?
예, 미추홀구
예,
네, 숭의동 케이티
숭의동에 있고요.
미추홀구 네, 숭의동에 있습니다.
빌딩 있는 곳 근처, 예, 삼일반점.
네.
아, 그 겉모습에서 포스가 느껴지죠?
네.
예, 메뉴판에서도 그렇고.
가격도 저 정도면은 착한 거 아닌가요?
예. 착하죠? 저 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뭐 만 팔천 원 뭐 이
상당히. 예.
아, 그런가요?
그럼요.
정도면 뭐 유린기 이만 삼천 원이면 뭐 역시 연태의
예. 예. 아, 어김없이.
어,
꾸냥.
예.
예, 아, 이제 저희한테 연락 한번 올 법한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연태 부심.
<laughs> 네.
예.
저게 돌아가야죠. 회전.
네. 아, 저게 진정한 어떤 청요리 집이죠.
그, 그렇죠.
예.
중국 분들 저렇게 다다다다다다 건배할 때, 아, 일단
아, 저, 저, 우리 박세훈 기자, 저, 저,
예.
신났어요.
옌타이 저거 딱 받자마자 이제 멘보샤요.
아, 저게 뭐죠? 멘보샤.
아, 그죠. 멘보샤 안에
이제 시작하는 거죠.
네.
새우가 들어가 있는.
네, 전 안 먹습니다.
예. 예. 하가 이제 저기 있죠. 새우 하자.
샤, 샤, 예, 샤.
예, 샤로 발음을 하니까.
네.
예.
음.
저 충권이죠. 저희 서효준 기자가 충권. 아, 이거는
네.
이건 뭐죠?
이 유산슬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산슬인가요? 그죠?
유산슬인가요?
예, 유산슬.
네.
아, 유산슬에 전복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요. 예, 저, 그렇습니다.
거의, 거의 전과목 수준인데요.
아, 저건 이제 양장피죠.
아, 저거 뭐죠? 팔보채인가요? 아, 양장피네요.
양장피, 양장피. 그죠? 겨자 소스
양장피죠, 양장피.
겨자 소스.
곁들이는
아, 시원하게 그냥.
아, 그냥 버려야죠.
코끝을 때리죠.
야, 그렇죠.
예.
양장피. 아, 김 모락모락 올라오고. 양장피 저렇게 잘 버무려 줘야죠.
맞습니다.
예.
아, 해파리.
아,
벌써 지금 두 개 요리가 지나갔어요. 예.
요리 두 개가 벌써 지나갔어요.
예.
벌써 요리 두 개를 먹었네요.
네.
예.
멘보샤하고, 아, 이건 뭐죠?
그 다음 바로 또 이제 깐쇼새우죠.
깐쇼새우.
예.
예.
자꾸 새우가 나와요.
예.
네. 깐쇼새우 어떤 요리입니까?
깐쇼새우는 이제 칠리 소스와, 예, 새우를 튀겨서,
네.
음.
예.
아, 같이 튀긴 게 아니라 튀긴 새우를 칠리 소스에 볶은 거죠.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칠리.
아, 제, 하다 보니까 제가 해설을 해야 되는데.
네.
<laughs> 예, 깐쇼새우.
네.
맛있죠?
예.
아, 저건 사천 탕수육이에요.
예. 아, 저거는, 저건 사, 저건 사천탕수육이네요.
저도 사천탕수육 새로운 요리가 나왔죠.
네. 아, 저건 못 찍었네요.
네, 맞습니다.
어, 우리 저기 박 선생 지금 뭔가 아 양장피 지금 겨자가 들어가서 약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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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네. 코끝이 뻥 뚫렸다고
예.
벌써 요리가 네 개 나왔고 다섯
지금 좋아하는 거네요.
아, 유린기.
개째입니다.
아, 유린기.
아, 전 이 집 이거 강추합니다.
예.
아, 유린기.
유린기 장난 아니었죠?
이, 이 집 이거 강추해요.
네.
닭을 저렇게 튀긴 다음에 저 그 고추를 청양고추를 이렇게 사사삭 썰어서 저를 같이 먹으면
네. 예.
그 밑에 깔려있는 양파와
아, 기가 막혀요.
예.
같이 먹으면 그죠?
되게 고풍스러운 파닭 같다라는 멘트도
아,
아, 근데 시, 실제로 근데 그 얘기가 있습니다.
나왔죠. 예.
우리나라 치킨이 유린기에서 비롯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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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
예.
아, 실제로 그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출처는 네, 나중에 따로 예.
음.
네.
한간에는 예.
아, 이제는 이제 식사로 들어갔군요.
예, 바로 식사로 거듭나가야죠.
아, 일단 요리를 몇 개를 먹은 거죠? 저희가 다섯, 여섯 개 먹은 것
다섯
다섯 개를 먹은 것
같아요.
개 먹은 거죠, 일단.
같고요.
예.
이거는 이제 삼선 볶음밥 같은데요?
예.
삼선볶음밥이요.
그죠?
맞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기본에 충실한 예, 계란 들어가고 저렇게 새우 들어가고 예, 웍에서 볶아서.
예. 예. 야.
아, 이거는 삼선
저 삼선 짬뽕이죠.
삼선 짬뽕, 그리고 이제 저 밑에 있는 저건 고추
짬뽕. 아,
고추 짬뽕. 제가
짬뽕.
고추
고추 짬뽕이죠.
예.
짬뽕.
아까 또 밑에 차돌 짬뽕도 있었고요.
아, 차돌
제가 차돌 짬뽕을 먹었죠.
예.
짬뽕. 아,
여기 또 차돌 짬뽕, 아, 고추 짬뽕.
고추 짬뽕.
네.
저 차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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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돌 같은데요?
예.
네.
예.
개인적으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 전 차돌이요.
짬뽕 중에. 아, 차돌. 아, 역시 그 차돌 그.
아, 근데 드셔보셨잖아요. 뭐가 맛, 맛있었어요?
아, 전 차돌입니다.
그죠?
예. 예.
<laughs>
알면서 여쭤봤습니다.
차돌 짬뽕.
예. 답은 정해져 있었죠. 아, 새우가 튼실해요. 예. 어우, 순간 미치.
전 고추 짬뽕.
예.
음.
상당히 매콤하고 개운합니다.
근데 진짜 개운해요, 저거.
예.
근데 저는 차돌과 고추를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좀 여럿이서 가신다면.
예.
예. 양도 많기도 하거니와.
예.
아니, 근데 진짜로 차돌 그 짬뽕이 고소해요. 예. 국물이 시원하고.
그죠?
고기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기 짬뽕만 즐겨 먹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아, 근데 와, 저 요리를 다 아작을 냈네요.
예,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그, 아, 그 진짜 맛있다는 얘기죠?
야,
예.
우, 야, 야, 반주 선생 저, 아, 면치기.
아, 폭풍, 폭풍.
아, 끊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아,
예, 저거 숨차거든요, 잘못하면.
예.
아, 꾸준하게 마라토너 이서인 기자.
예.
아, 아, 단거리의 반주.
아, 역시 사람은 아, 꾸,
아,
예.
이게 이제
아,
기스면이죠?
기스면이죠.
네.
있으면
예, 이게 이제 속이 좀 보들보들한 게 이제 보들한 게 먹고 싶을 때.
시원하, 속이 시원하죠?
네.
예.
야.
우동하고 달라요.
다릅니다.
예, 우동은 우동이고, 예, 기스면에는 꼭 닭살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게 써 있는 게 닭살이죠.
아, 드시네요, 닭살.
예, 예. 저게 기스면이에요. 우동에는 닭살이 안 들어갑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게 닭육수로 만든,
예.
아,
예.
편안하고요. 그리고 모든 그, 그 육수 중에 닭 육수가 제일 감칠맛이 나요.
아, 이제 배고플
아, 맞아요.
예.
시간이거든요, 저희가.
인천 냉면도 닭, 그 닭발이나 닭뼈를 좀 넣습니다.
네.
예, 그래야 감칠맛이 좀 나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간단 명료하게
아, 순식간에 달려왔네요.
예, 청요리 특집.
삼일반점, 네, 청요리 특집으로.
예, 好吃好吃很好吃.
네. 네. 어떻게 또 이렇게 중화풍으로 어떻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인천에 산다는 거는 이제 저희한테 축복이죠.
예. 예. 예.
네.
예, 인천에 살고 있다는 것은 저렇게 맛있는 중화 요리를 언제든지 뭐 집 앞에도 있고 차이나타운 안 가도
먹거리.
예.
곳곳 도처에 있기 때문에 인천에 산다는 어떤 인천 부심.
예.
네.
맞습니다. 저도 자부심을 한껏 느꼈고요. 아, 우리 폭주 선생님께서는 저기서 또 많이 드셨죠?
아, 근데 먹었는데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건 이 사장님이 주문을 받는데 실제로 이제 그 중국 말이 이제 이렇게 해서 한국말이 약간 서투신데 그 정도는 이제 예,
예. 예.
화교분들이시니까
예.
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그만큼 음식 맛은 정말 보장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찐이다.
네.
예, 정말 이게 건너오신 분이다.
네.
네.
예. 맞습니다.
真好吃.
예. 그리고 비하인드를 말씀드리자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일반점만 이렇게 단독으로 다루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가보니까 너무 괜찮은
네.
그렇죠.
집이어가지고, 예, 예,
원래는 짬뽕을 찍으러 갔다가 예, 짬뽕을 찍으러
네.
예, 예, 예.
갔다가 이제 같이 간 일행분들이 이제 예, 요리를 시키는 바람에
갑, 그죠. 갑자기 급선을 해서 예, 청요리 특집으로 거듭났습니다.
예.
자, 아무튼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어, 삼일반점에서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어, 아무튼 예, 예, 짬뽕
저희 이제 짬뽕 시즌 투로 와야죠.
네.
아, 시즌 원인가요?
시즌 투로
시즌 짬뽕 시즌.
네.
예, 짬뽕 아무튼 베스트 쓰리 뽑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